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구속기소는 사필 규정입니다. 이 사필 규정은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은 박세현 검찰이 윤석열에 대해서 형법 87조 내란 우두머리로 기소를 했고, 그리고 모 로스쿨 교수, 판사 출신 교수가 5.18 관련한 전두환의 내란 판결, 전원합의체 판결입니다마는 96도 3376 다수견해를 근거로 해서 내란죄가 맞다, 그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 사건 윤석열은 반란 우두머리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법이 보호하는 이익, 법익이라고 합니다마는 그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절도죄가 있으면 절도죄는 피해자의 재산상 이익을 법이 보호하는 겁니다. 피해자의 재산상 이익의 개인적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절도죄를 규정하고 처벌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란죄 형법 87조, 반란죄 군형법 5조가 법이 보호하는 이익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란죄는 형법 87조에서 국헌문란 목적이라고 합니다. 국헌, 국가의 헌법 질서를 문란하게 한다. 다시 말해서 내란죄가 보호하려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입니다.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헌정 질서 전체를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문란하게 하는 폭동을 일으키면 내란죄로 처벌하는 겁니다. 반면에 반란죄는 이 내란죄 중에 특수한 형태입니다. 일단 주체가 군인이어야 됩니다.
왜 군인에게 특별하게 군형법 반란죄를 규정했냐면, 헌법은 국민에게는, 헌법이 원래 국민의 최고의 명령입니다. 따라서 국민이 내린 최고의 명령을 국민이 지켜야 한다는 것은, 그것은 당연한 겁니다. 법리상 당연한 겁니다. 별도의 헌법을 지켜야 된다, 이런 규정이 대한민국 헌법에 별도의 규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군인은 있습니다. 군인은 헌법 5조 2항에 군의 사명이라고 해서 별도로 규정해놨습니다. 군의 사명이 뭐냐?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 그리고 이 군의 사명을 지키기 위한 군의 지휘체계, 이것이 바로 반란에서 보호하려고 하는 헌법상의 이익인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내란의 경우에는 헌법 질서가 법의 보호이익입니다. 그렇지만 반란에서는 군의 사명, 즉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 그리고 그에 따른 군의 지휘체계, 이것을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를 하셨으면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의 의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됐습니다. 공무원, 일반 공무원에게는 법령상 의무가 많습니다. 성실 의무, 정직 의무. 윤석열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윤석열은 아침에 출근을 안 합니다. 성실 의무 위반, 정직 의무 위반입니다. 그러나 그걸로 징계받지 않습니다. 윤석열에게는 대통령으로서 헌법이 단 한 가지만 의무를 지웠습니다. 그게 바로 헌법 66조 2항 헌법 수호 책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69조는 헌법 준수 의무, 다시 말해서 헌법 준수, 헌법의 충성 의무, 그거 하나만 정해놓은 겁니다. 이걸 위반하면 징계 중에서도 딱 탄핵 하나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탄핵 심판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66조, 헌법 66조 4항에 행정부의 수반인 동시에 행정부 중에 국방부, 다시 말해서 헌법 74조 1항에 따라서, 헌법 74조에 따라서 국군 통수권자의 지위도 갖습니다. 그러므로 윤석열은 국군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헌법 준수 의무, 헌법 충성 의무 중에 바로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에 충성해야 되고 그 지휘체계를 흐트러뜨리면 안 됩니다. 그 지휘체계, 군의 그 지휘체계를 국군 통수권자인 윤석열도 흐트러뜨리거나 문란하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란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박세현 검찰이나 그리고 어느 모 로스쿨 판사 출신 교수가 이 사건도 내란이라고 이야기하는 근거를 바로 전두환의 96도 3376, 5.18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된 내란으로 처벌한 그 전원합의체 판결을 근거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왜 잘못됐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시 전두환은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을 짓밟고 1980년 9월 1일 날 대한민국 11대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 전에 바로 5월 18일 5.18이 발생한 겁니다. 그때 대통령은 최규하였습니다. 그때는 전두환이 군인이었습니다. 당시 쟁점이 전두환에게 반란, 광주에 병력이 총기 들고 그리고 헌정질서, 국민의 군대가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실제 발사를 해서 사상자가 발생했으니 이것이야말로 반란이다. 이런 쟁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19번째 쟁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다수견에는 이런 형식적인 논리를 폈습니다. 법률의 해석은 형식적인 논리와 함께 실질적인 내용도 함께 종합해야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다수견에는 그때 당시에 비상계엄을 선포할 당시에 대통령은 최규하였다. 그때 당시에 최규하는 국무회의도 거쳤고 장관들 부서도 있었고 기타 등등 형식적으로 그런 규정 위반은 없다. 헌법의 규정 위반은 없다. 그리고 당시 국군 통수권자가 최규하였고 광주의 병력이 출동하는데 묵인했다. 따라서 국군 통수권을 역행해서 국군 통수권을 물러나게 해서 그런 반란의 실질이 없다. 매우 형식적으로 본 겁니다. 그에 반해서 반대견에는 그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당시 실질을 봐라. 전두환이가 최규하를 강압한 거다. 협박한 거다. 실질이 증거가 다 나와 있지 않냐. 최규하가 그 쫄보 새끼가 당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권한을 행사하면 되는데 지 목숨 살자고 전두환이한테 쫄아가지고 강압에 의해서 그래서 병력이 출동된 거지. 또는 가담한 거 아니냐. 강압받았거나 아니면 전두환과 함께 나머지 인생 잘 살려고 가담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이것은 헌법이 부여한 군의 사명, 국민을 지켜야 되는데 국토를 방위하고 그리고 국가 안전보장을 보장해야 되는 군의 사명과 그 지휘체계를 문란하게 한 거 아닌가. 이게 바로 반대견해였습니다. 그러나 다수견에 따라서 반란은 아니고 형식적으로 대통령이 비상계엄 헌법 위반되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바로 5.18 때 그렇게 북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북한을 거기다가 집어넣어야 그 비상계엄이 위헌이 아니다. 그거 이야기하려고 지금도 지만원인가 뭔가부터 시작해서 자꾸 북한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무튼 96도 3376의 5.18과 전두환의 내란 사건은 바로 이런 형식적 논리에 따라 다수견에 따라 반란이 아니고 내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이런 논의조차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는데 아예 헌법 77조 1항 내용적 요건, 전시도 아니고 사변도 아니고 국가 비상상태 사태도 아닌데 그거를 군 장성들도 다 알고 있는데 비상계엄 선포했고, 그리고 89조 5호 국무회의 필수적으로 거치라는 명령도 헌법 준수, 헌법 충성하지 않았고, 그리고 비상계엄 명령을 내리려면 국무총리와 장관들의 부서 책임입니다. 그게 바로 부서 서명을 받으라고 헌법 82조에 규정했는데 그것도 무시해버리고 그냥 비상계엄이, 전두환의 윤석열의 비상계엄이 헌법을 명백하고 중대하게 위반해서 이거는 무효입니다. 무효. 효과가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국군 통수권자라는 자가 헌법에 충성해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를 위한 신성한 의무와 그것을 위한 군 지휘체계, 이것을 보호해야 되는데 고작 이재명 못 잡겠다고, 그거 잡겠다고, 그리고 그거 잡기 위해서는 선관위 뒤져서 부정선거 이거 잡겠다고 정치적 목적으로, 사적 목적으로 군 장군들에게 총기 들고 국회와 선관위에 난입시킨 겁니다. 다시 말해서 국군 통수권자가 군의 사명을 정면으로 위반한 겁니다. 군의 사명과 그 사명에 부합돼야 되는 지휘체계를 정면으로 위반한 겁니다. 국군 통수권자가 헌법에 충성을 위반한 겁니다. 반란입니다. 이게 반란입니다. 윤석열도 대통령이지만 국군 통수권자로서 헌법 충성 의무, 헌법의 충성 의무, 헌법 66조 2항, 헌법 69조 딱 그거밖에 없는데 그것을 국군 통수권자로서 헌법 5조 2항 군의 사명과 그에 부합되는 지휘체계를 문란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군 장성들에게 총기 들고 난입시켰습니다. 그러니 그 군 장성들도 압니다. 소위 때부터 군인들이 어떤 사명이 있다는 것을, 국가안전보장을 위해서 군이 존재하는 것이고 국토방위를 위해서 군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데 고작 국회에 난입해서 본회의장 문을 도끼로 부수고 국회의원 끌고 나오고 총기 쏴서 국회의원 끌고 나오라는 명령을 듣는 순간 이거는 헌법이 말하는 군의 사명이 아니라는 것을 군 장성은 다 압니다. 다 아는 그 위법한 명령을 따른 겁니다. 따라서 그들은 반란죄입니다. 그리고 군의 장성과 부하들이 반란죄인데 그걸 지시한 사람들이 내란죄가 되면 형평성에 반합니다. 그게 바로 형법 33조 공범과 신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주임검사 때 만들어낸 김관진 댓글 부대 사건 2020도 1호 105 판결에서도 바로 그 형평성, 군인들이 군형법이 적용이 되는데 지시한 사람은 일반 형법이 적용되면 안 되겠다. 이게 그대로 적용되는 겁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이번 윤석열 사건은 국군 통수권자가 헌법에 충성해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헌법 5조 2항 군의 사명에 충성해야 되는데, 그리고 군의 사명에 맞는 군의 지휘체계를 보호해야 되는데 스스로가 그것을 군의 사명을 위반하고 군의 지휘체계를 문란하게 한 자다. 그리고 그것을 군 장성 등을 통해서 실현시켰다. 지시를 해서 난입시켰다. 국회와 선관위에 난입시켰다. 그래서 이들 모두가 반란이다. 그리고 윤석열은 반란 수괴다. 사형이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면 김용현과 이 사건의 김용현과 노상원이는 박세현 검찰의 공소장 83페이지 정도의 공소장을 낱낱이 검토해 보면 특정한 임무에 특정한 중요 임무를 지시받고 종사했다는 수준이 아니고 각자의 영역에서 이 사태를 기능적으로 행위 지배했다. 그리고 대통령의 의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공모공동정범, 다 공동정범이다. 그러므로 김용현이와 그리고 노상원이가 직권남용의 죄가 있으면 당연히 윤석열도 직권남용의 죄가 있는 것이고, 거기 더 나가서 노상원이가 정치인, 언론인, 법조인들을 수거 제거 그리고 흉기를 준비했다. 내란 목적 살인, 내란 살인 목적 음모로 했다. 그 책임도 모두 윤석열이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검사는 그 행위에 정의를 구현합니다. 그리고 그 칼은 날카롭고 그 칼은 엄정해야 됩니다. 따라서 윤석열의 공소장에는 반란 수괴, 반란 우두머리를 주의적으로 기소를 하고, 만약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예비적으로 지금 내란 우두머리로 기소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직권남용죄와 내란 목적 살인, 내란 목적 살인 음모까지 모두 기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2025년은 대한민국 역사와 국군을 다시 쓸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모든 기회는 높은 문화의 힘에 우리 국민들이 그 차가운 아스팔트, 그 추운 날씨의 차가운 아스팔트에서 만들어 내셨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라는 사람은 국민이 근심하기 전에 먼저 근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고, 국민이 기뻐한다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이 다 기뻐하고 나서 나중에 기뻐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지금 윤석열과 그의 유사 변호사들 상상 이상의 짓을 합니다. 이런 상상 이상의 짓에 대해서 제가 말한 진정한 지도자, 국민의 근심을 먼저 근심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라면 그 상상 이상의 짓도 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겁니다.
역사의 즐거움에 취해서 함께 즐거워한다고 상상 이상의 짓을 하는 사람의 대비를 소홀히 한다. 그것은 진정한 지도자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그런 지도자가 2025년에는 정말 혜성같이 나타나서 저 상상 이상의 짓을 하는 사람들을 완벽하게 과정에서부터 제압하는 그런 통쾌함을 주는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